마음의 깨달음. 모든 중생이여, 항상 행복하여라. 태평하고 안락하여라. 수타니파타. 철학자 니체는 사람이 훌륭한 창조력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낙타와 같은 생활을 해야 한다고 했다. 낙타는 사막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나른다. 일반적으로 사람을 위해서 좋은 일을 많이 해주는 짐승이라 하면 소를 생각하기 쉬운데, 소는 물과 풀이 있는 좋은 환경에서 살지만 낙타는 풀도 물도 없는 뜨거운 사막에서 오직 사람들의 무거운 짐을 실어 나른다. 이렇듯이 사람은 고된 인욕을 하는 낙타와 같이 고통을 인내하며 살아야 한다. 니체는 낙타와 같은 인내를 가지면 과거의 잘못을 비판할 수 있는 자주적인 비판력이 생긴다고 했다. 그리고 니체는 낙타와 같은 생활을 한 뒤에는 사자와 같은 생활을 해야 한다고 했다. 무거운 짐을 진 낙타가 비판력을 가지게 되면 용맹한 사자가 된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가지게 되면 마음의 사심을 끊어버리고 어린아이 같은 천진함으로 돌아서야 한다고 강조했다. 사심이 없으면 모든 것을 올바르게 비판하고 용맹하게 모든 일을 처리할 수 있으며 또한 아이와 같은 천진한 마음으로 모든 세상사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니 세상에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다. 사실 우리들 삶의 끝에는 후회뿐이다. 사람이 오직 자신만을 위해 살다가 보면 남에게 눈물을 흘리게 하는 일이 많다. 이것은 사람으로서 해야 할 도리가 아닌 것이다. 불교 경전 가운데 가장 빨리 완성된 경전은 수타니파타인데 부처님의 육성에 가까운 말씀을 많이 담고 있다. 내용들은 짧고 간결하나 그 속에 담긴 뜻은 우주와 같은 많은 진리를 담고 있다. 이것은 사람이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하나의 경책을 진술한 책이다. 만족할 줄 알고 검소하게 살며 가치 없는 일에는 접근하지 말고 자신이 가진 감관을 언제나 편안하게 하고 항상 깨어있어 남의 것에는 탐욕을 가지지 말라. 또한 남을 속여서는 아니 되며 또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남을 멸시하거나 골려주어서는 안 되며 화를 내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어머니가 자신의 외아들을 목숨을 걸고 보호하듯이 모든 생명이 있는 것에는 최대한 자비심을 베풀어야 한다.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걷거나 누웠거나 잠자거나 잠자지 않거나 항상 자비심을 지녀야 한다. 이와 같은 상태를 두고 숭고한 경지라 한다. 수타니파타의 내용들은 한마디로 사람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취해야 할 바른 법도들을 가르쳐준다. 이와 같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단적으로 말하면 다음과 같다. 모든 세상사가 자업자득이다. 행복도 불행도 모두 자신의 행동에서 나오는 하나의 결과물이다. 사실 세상을 살다 보면 저절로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부처님 말씀은 노력하지 않고 무엇인가를 얻으려는 마음을 경계하라는 것이다. 니체가 낙타와 사자의 비유로 인간의 마음을 경계했다면 부처님 또한 어리석음과 게으름을 버리고 냉철한 비판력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어리석음과 게으름을 두고 부처님은 하나의 파렴치한 범죄라고 했던 것도 이 탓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낙타와 같이 인내하며 사자와 같이 용맹하며 어린아이같이 천진난만한 마음을 지녀 자신의 인생에 행복을 구해야 할 것이다. 선묵혜자님의 책 살아있는 동안 꼭 읽어야 할 부처님 말씀 108가지 중에서 마음의 깨달음에 대해 이야기한 글이다. 낙타와 사자, 그리고 아이를 거쳐가는 인간 변화의 3단계는 결국 위버멘시로 가는 길이다. 위버멘시는 니체 철학의 핵심 가치로 너머를 뜻하는 독일어 전치사 über와 인간을 뜻하는 Mensch의 합성어로서 일반적으로 초인으로 번역된다. 초인은 낙타, 사자, 아이를 모두 포함하지만 어느 것에도 종속되지 않고 현재의 고난과 역경을 맞서서 이겨내는 사람을 말한다. 불교에서도 생로병사를 버리고 번뇌를 버리며 마음이 해탈하면 이것을 반열반을 얻었다고 한다. 진리는 하나로 통한다는 말이 있듯 어느 길로 가나 결국 하나의 도착지에 도달하게 되는 것이다. 그 길과 하나가 되어 끝까지 자신을 다스리는 노력을 계속한다면 행복하고 후회 없는 삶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